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입니다. 신약성경 백구십육 쪽 사도행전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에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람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인, 길리기아에서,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마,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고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새벽 주님 성전으로 인도하시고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기도하는 이곳에 하나님의 은혜만 더하여지기를, 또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계신 박민성 성도님, 김성자 권사님, 안친남 권사님, 강영순 권사님, 김주문 장로님, 박정순 권사님, 유기한 권사님, 정정희 집사님, 김효 권사님, 양재순 권사님, 임승자 집사님, 박영효 권사님, 김미호 권사님, 이미경 권사님, 정봉 권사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초대교회가 복음으로 인하여 날마다 성장하는 교회가 되어졌는데요. 그러다 보니 또 다른 문제들이 생겨났음을 오늘 사도행전 육 장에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교회는 완벽한 곳이 아닙니다. 어떤 완벽함을 찾는다, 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인들이 있다, 천사들만 있다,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부족하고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말하면 죄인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저런 문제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죠. 그러나 그 생겨나는 문제들을 말씀으로 인하여 해결해 나가야 되고, 은혜로 해결해 나가야 되고, 사랑으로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는 곳이 교회가 되어져야 됩니다. 회사에서는, 일반 직장에서는 뭐 직장과 안 맞으면 그만둘 수도 있고, 뭐 회사에서 그만 나오세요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교회는 누구나 들어와야 되고, 누구든지 교회를 통하여 복음을, 복음을 만나고 영접하고 구원받는 자리가 되어져야 되고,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이 성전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교회는 문제가 생긴다 할지라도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되고, 그로 인하여 교회가 더욱더 굳건해지는 역사가 있어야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오늘 사도행전 육 장에서 일어난 일이 무엇이냐? 육 장 일 절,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습니다. 왜 제자가 많아졌느냐? 복음 전했기 때문에 제자가 더 많아졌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교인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제자가 더 많아져야 됩니다. 교회가 교인들이 많아져서 좋은 것이 아니라 제자가 많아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교회에 큰 두 구분이 있었습니다. 헬라파와 히브리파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히브리파 사람들은 원래 그 유대인들이었고, 헬라파 사람들은 외국에서 살다 온 사람들, 또는 외국에서 태어난 사람들, 뭐 이렇게 구분을 지을 수는 있는데, 어쨌든 교회 안에 파가 두 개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한쪽이 서운한 게 생긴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서운한 게 생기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서운한 게 없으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 서운함이 생겼을 때 교회가 이 일을 어떻게 하는가? 이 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렀습니다. 그 모든 교인들이 다 모였는데 이 교인들이 다 누구라고요? 제자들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말씀으로 거듭나고 제자가 되어도 인간적인 서운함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인간적인 서운함은 누구든지 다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이 사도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즉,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우선순위인지 놓치고 있었다라는 거죠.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붙잡고 그 뒤에 다른 일들을 했어야 되는데 말씀을 놓쳤다라는 겁니다. 구제하는 것 중요합니다. 구제하는 것 중요해요. 어려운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주고 또는 물질을 나누어주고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말씀보다 먼저가 되어서는 안 되고 말씀보다 중요한 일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교회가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해야 되고 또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보다 중요한 건 없다라는 거죠. 다른 것이 중요해져서 말씀이 소홀해진다?
아멘.
그럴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뭐 예배 간단히 드리고 다른 거 하자. 이게 정말 위험한 일이라는 거죠. 예배는 시간이 짧고 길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예배가 먼저가 되어져야 되고 예배가 중요하다라는 것을요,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맥추감사절 우리가 보내게 되는데 맥추감사절이니까 아, 우리가 오늘 식당에서 맛있는 거 음식 해가지고 풍성하게 먹자.
아멘.
좋은 일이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아멘.
사도들이 이렇게 말하죠. 삼 절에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를 그들에게 맡기고 라고 말합니다. 구제하는 일에도 필요한 게 뭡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들이에요. 구제하는데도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래서 칭찬받는 사람이 그 일을 한다라는 거죠. 교회의 일은요, 누가 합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사람들이 해야 된다라는 거죠. 어떤 재능이 있고 어떤 기술이 있고 어떤 능력이 있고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중요한 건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되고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가 있어야 되고 그로 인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칭찬받는 사람들이 쓰임 받아야 되고 쓰임 받도록 우리가 사람들을 키워가야 된다라는 거죠. 사도들이 이렇게 말하죠. 우리는 사 절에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그래요.
아멘.
주님께서 이 사도들을 택하시고 부르시고 보내신 게 뭡니까? 복음을 전하라고 세우셨지 않습니까? 복음 증거하라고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가 교인들의 숫자가 많아지고 제자가 많아지니까 소홀히 했더라는 겁니다.
아멘.
오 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그리고 니골라를 택하게 됩니다.
주여.
일곱 집사를 세우죠. 이 사람들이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들이었는데 이들에게 안수하고 이들이 이제 그 사역을 감당하게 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일곱 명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의 이름들을 쭉 보게 되면 이름만 보면 헬라파가 여섯 명이고 그리고 이방인이 또 한 명이 있더라는 거예요.
물론 뭐 정확한 구분이 될 수는 없습니다. 뭐 이름이 헬라인, 헬라식으로 이름이 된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는 있지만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겁니다. 교회는 이방인도 들어올 수 있는 것이고 외국인도 들어올 수 있는 것이고요. 여러 가지 어떤 뭐 세상적으로 볼 때 이런저런 조건 가진 사람이 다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에 어떤 흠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나 교회에서는요, 그 흠이 흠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 우리는 다 흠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누구나 다 흠이 있고 부족한 게 있지만 교회 안에 들어와서 성령 충만해지고 말씀으로 거듭나고 새로워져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면 그 사람들이 쓰임받고 또한 일하는 믿음의 일꾼들이 될 수 있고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이런 과정을 통하여서 칠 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게 됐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해야 됩니다. 성도들의 삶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교회도 거듭나지 못하고 새로워지지 못하고 성도들도 변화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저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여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함을 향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일곱 집사를 세웠는데 그 중에 이제 스데반이 특별하게 기록이 되어지게 되죠. 육 장과 칠 장에 이제 스데반에 관한 내용이 기록이 되어지는데, 스데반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고요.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곱 명의 집사를 세웠습니다. 근데 이들이 구제하는 일만 했다는 게 아니에요. 구제하는 일만 한 것이 아니라 이들 역시 성령에 충만하였기에 성령께서 그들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요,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이 일하는 곳이고 성령께서 그들을 통하여 또한 역사하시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뭐 목사만 어떤 뭐 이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야 되느냐, 그게 아니에요. 교회 안에 누구든지 성령에 충만하면 기사와 표적이 나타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성령이 그 안에 역사하시면 뭔가 드러나게 돼 있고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생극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절 보면 스데반이 이런 상황이었는데 자유민들이라고 불려지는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안 길리기아에서 그리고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에 해당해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을 하게 됩니다. 복음을 대적하는 이들이 복음 앞에서 이제 논쟁을 하게 되는데 십 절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어떤 말로서 언쟁을 하고 또 논쟁을 하고 뭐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우리를 말하게 하시고 우리 입술을 주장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 말 기술을 잘 배워서 말을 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 입술을 주장하여 주실 때 우리 입술을 통하여 성령님께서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그 말씀에 뭐가 있습니까? 권능이 있는 겁니다. 권세가 있는 겁니다. 그 말 앞에서 세상의 사람들이요 입을 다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 입술을 성령님께서 주장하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요 거짓 증인들을 세우게 됩니다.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십사 절에 보게 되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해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면서 스데반을 재판장에 세우게 되는 과정을 보게 되죠. 스데반이 얼마나 억울하고 답답합니까? 그런데 십오 절 보세요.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어땠습니까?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요 얼굴을 통해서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기분이 나쁜 얼굴 딱 보면 알지 않습니까? 화가 난 얼굴 다 보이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나아가서 우리 생극교회 성도들의 얼굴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야, 그 교회 사람들은 얼굴이 세상 사람들이 천사를 알지는 못하겠지만 천사 같더라 라는 말을 할 수밖에 없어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갔을 때 우리의 얼굴을 보고, 야, 어떻게 생극교회 다니는 사람들 얼굴이 다 한결같이 천사 같아요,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어야, 말씀의 권세가 있어야 되고 성령의 능력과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 교회는 세상 속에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도 이 세상에서 굳건히 세워지는 일에 우리가 부름받았음을 잊지 마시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시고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시는 일들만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주님의 복음을 듣게 하시고 그 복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거듭나고 새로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입술을 통하여 복음이 증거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헌신을 통하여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드리는 성도들을 통하여, 헌신하는 성도들을 통하여 이 성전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성전이 되게 하시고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생극교회 성도들이 세상에 나아가 복음 전할 때 성령님 저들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어서 성령의 권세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곳마다 복음 전하는 우리 생극교회 성도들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 같게 하여 주시옵소서. 샘솟는 기쁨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는 희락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거룩하고 복된 이 새벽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연약한 저희들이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하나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특별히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주님 치료하시는 손으로 만져주시고 붙잡아 일으켜 주시옵소서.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드리는 성도들과 각자의 믿음의 제단 앞에 엎드려 기도드리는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